선생님들은 다 뭐 시민사회 전문가시고 너무 다 체득하신 분들이고 고민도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뭔가를 뭐 말씀드리고 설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환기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또 사실은 오늘 발표 내용은 <clears throat> 지난 2019년부터 좀 문제의식을 가지고서 저희가 활동가들하고도 좀 고민하다가 2021년하고 22년 동안 2년 동안 저희가 함께 공저하신 우리 임현진 선생님하고 정숙 선생님하고, 물론 제가 연구 책임자고 제가 제일 많이 썼지만 그 책을 중심으로 발제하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책을 <laughs> 좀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고요. 아까 우리 조성득 이사장님하고 이영영 이사장님 말씀하셨을 때 사실은 제가 그런 비슷한 느낌, 그런 반응들 많이 하십니다. 똑같이 제가 몇 차례 서울 또 목포, 전남도 가서 그다음에 충청도 올해 지금 이렇게 몇 차례 좀 다니면서 이런 문제의식을 좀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책을 쓴 이유가 이런 자리에 참여해서 더 공감하자, 얘기를 나누자 하기 때문에 한 겁니다. 근데 제가 지난 여름에 한번 어디죠? 하여튼 뭐 어느 자리에 가서 얘기했는데 똑같이 그런 반응을 말씀하셨어요. 시민사회 20년 전부터 위기다, 이런 얘기하고 우린 잘 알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위기를 머릿속으로 이해하는 거하고 정말 이 가슴하고 손발 이런 거에 대해서 위기를 느끼는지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요새 많이 우리가 지역 소멸이라든지 그 다음에 시민사회 위기 뭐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제가 표현하는 바면은 절체절명이다. 그런 절체절명의 생각이 없으면은 사실은 되게 이 대안이라든지 어떤 변화라든지 이런 것은 매우 적다. 그리고 또 아까 역동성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저는 역동성은 한국 시민사회라든지 사회 역사적으로 계속 있는 건데 역동성은 되게 외부적이고 저는 운동성을 회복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좀 한번 너무 공감하지만 책에 좀 서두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20분 저한테 주셨는데 한번 그 안에 맞춰보겠습니다. 제가 그 책을 쓰고 나서도 고민도 많이 하고 저 스스로에게 한번 그런 시민사회, 그러면 2024년 지금 그 책의 문제의식과 연결해서 나는 이런 자리에 나가면 어떤 질문을 해볼까? 그래서 저 스스로 함께 논의하고 싶은 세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봤습니다. 그 질문이 첫 번째, 시민사회단체를 우회하여 정치사회 혹은 정당정치로의 쏠림을 어떻게 볼 것이냐.
이거 매우 매우 심각하게 시민사회 연구자뿐만 아니라 정당 모든 부분에서 생각을 해야 된다. 정당 정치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왜 우회하는가, 그리고 왜 쏠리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고, 두 번째는 제가 지금 이제 이 시민사회 위기 세태 이거에 대한 책을 쓰고서 올해부터 3년 연구 과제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돌봄 민주주의입니다. Care Democracy를 하고 있는데 이거 다 시민사회와 연결된 과제로서 이해하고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매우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시민사회 스스로 어떤 공동체, 이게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것으로부터 문제의식을 가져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봤습니다. 우리 시민사회 스스로도 좀 나누고 구분하고 차별하고 비판하는 그런 문제의식이 있는데, 여러분 DINK 아시죠? DINK. Double income, no kids 해가지고 요새 결혼하고 있지만 또 결혼도 안 하는 것도 문제있지만 또 결혼을 하셔도 이세를 그러니까 선택인 거죠. 합리적인 선택인 겁니다. 과연 딩크는 돌봄 문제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문제를 제가 한번 시민사회 공동체 지역에서 활동하는 분들하고 또 실제 하는 분들하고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런 것은 다시 시민성, 민주주의, 책임, 함께함, 연대, 돌봄 이거 다 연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과연 우리 스스로 각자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또 하나 가장 심각한 질문은 요새 제가 뭐 학교나 모든 직장, 모든 자리에 가서 우리 젊은 세대 비슷한 또 또래 똑같은 질문합니다. 당신의 준거 집단은 누구인가? 어떤 일을 결정하거나 의견을 구할 때 제일 먼저 찾는 사람 누군가? 뭐 하는가? 쉽게 얘기하면 당신의 하루 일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눈 뜨면 제일 먼저 뭐 합니까? 또 잘 때 뭐 하고 잡니까? 이런 거죠. 우리가 이 디지털이라는 이 소위 말해서 디지털 혁명 속에서 플랫폼으로 또 SNS로 커뮤니티로 우리가 스스로 아 그래 내가 똑똑하니까 잘 참조해서 내가 의견은 듣지만 내가 잘 선택하고 있어, 결정하고 있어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만나기 힘드니까 집단지성을, 소위 말해서 집단지성을 가장한 그러한 의견들을 내가 잘 활용하고 있어. 집단지성을 의존하는 거야. 이런 얘기합니다. 그런 문제의식을 한번 던져봅니다. 시민사회는 과연 이런 사람, 이런 각각의 개인들, 개인화된 이기적인 개인들, 여러 문제들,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건 뭐 다 논의할 수 있을 건데요. 이렇게 질문해봅니다. 또 하나는 이 책을 쓰고 나서 이런 몇 가지 질문들을 다시 한번 또 우리 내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본 질문입니다.
시민사회 내 엘리트주의를 넘어선 지식인의 역할과 참여가 위기를 받는다. 아까도 말씀하셨죠. 대학에 특별히 또 언론 뿐만 아니라 우리들 이 지식인들, intellectual이죠. 과연 이 intellectual은 시민사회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 매우 필요한데 시민사회는 이미 intellectual을 실망하고 멀리하고 심지어는 싫어하고 혐오까지 합니다. 이런 이중성에 대해서. 근데 시민사회의 미래에 있어서 이 지식인의 역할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고요. 또 하나는 우리 지금 어공이라고 얘기하고 뿐만 아니라 지금 시민사회가 정치 영역으로 가고 정부 역할을 한 매우 중요한 어떤 그 참여를 했는데 이 귀한 자원들이 지금 사라지고 있다, 쓰러지고 있다, 방황하고 있다. 이 정부, 정당, 시민사회 운동의 순환적 연결고리의 이 부재, 돌아오지 않는다, 돌아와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이 부분은 사실은 자원동원하고 매우 중요한 과제인데 이거는 시민사회 내부에 있는 분들, 떠난 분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중근집단하고 연결된 디지털 혁명의 습격과 이런 과연 시민들은 이거에 대해서 나 스스로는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정말 이거에 대해서 저항할 준비가 되고 있는가. 작년에 우리 김호기 교수님이 비슷한 디지털 literacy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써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추상적이다. 정말 우리가 literacy가 그렇게 간단하게 생기는 것이 아니다. 이런 한번 토론한 기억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시민사회가 진정 고민하고 정말 절체절명의 문제의식을 갖지 않으면 시민사회 위기 매우 어렵다. 해결하기 매우 어렵다. 또 하나는 이제 소통에 관한 건데요. 우리는 말은 소통, 소통, 연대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역도 가보고 여러 분들한테 얘기하면은 다 머릿속으로는 소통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가슴이 안 움직여요. 너무 싫어해요. 그 부분이 그러니까 역사 체득된 그런 감정들을 정말 우리가 소위 말해서 자기 부인하고 정말 겸허하게 인정하고 보고 말할 준비가 되고 있는가? 지금은 진영 내에서도 더 이런 부분이 있어서요. 그런 부분을 제가 이 길게 서론으로 무려 5분을 써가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는 사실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제 발표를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시민사회 만남 너무 부족하고요. 소통도 부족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찰이 매우 중요하다. 저희 책의 부제가 성찰적 비판입니다. 그리고 실천적 과제입니다. 비판은 하지만 성찰이 없는 비판은 공허한 거고요. 과제 맨날 얘기해봤자 안 됩니다. 정말 구체적으로 실천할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6쪽으로 넘어가면요.
한국 시민사회가 마주한 국내적 위기는 너무나 잘 아는 얘기입니다. 국가적 위기, 전지구적 위기, 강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그 위기를 나 때는 괜찮아. 그죠? 지금 여러분들 주변의 분들한테 당신의 관심사 뭐냐 한번 물어보십시오. 한 번뿐인 인생 한번 멋지게 살아보고 여기저기 여행도 가보고 좋은 것도 보고 그러고 싶어합니다. 인간사입니다. 그리고 자기 가족, 이제 가족도 위기입니다. 자기만 챙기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 부분을 국가가 해결한다? 기업 해결한다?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시민사회 몫입니다. 그들을 다시 공공의 장소로 나오게 해야 되는데 그 공공의 장소로 나오게 하는 걸 막는 게 바로 이겁니다. 이거. 디지털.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정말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요새 단골이 사라집니다. 그죠? 다 플랫폼들이 다 독점하죠. 그 부분 보고 비판하면 소용이 없어요. 예, 아무리 비판해봤자 만나지 않고 공감하지 않고 대안을 찾아보는 훈련이 안 돼 있으면 결국은 배신하고 자기 이익을 찾는 게 지금의 신자유주의의 아주 끝판왕입니다. 그것을 다 독점하고 그것을 활용하고 이익을 챙기는 것이 바로 플랫폼 경제고 플랫폼 기업입니다. 그거를 개인적으로 우리 스스로 잘 넘어설 수 있다? 아주 위험한 생각입니다. 당근마켓 아시죠? 당근 좋아요. 사이버마켓에서 커뮤니티 다 지원합니다. 다 형식적인 겁니다. 그 사람들이 만나지만 정말 경제적인 이익을 넘어서는 공공적인 사회적인 우리의 보통의 문제를 함께 얘기하는 자리로 절대 나가지 못합니다. 그 부분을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런 거에 연결해서 우리가 시민사회는 시민사회 단체가 있고 시민이 있습니다. 시민사회만 얘기하면 안 돼요. 큰 얘기만 하면 안 됩니다. 미시민 자기 스스로부터 도전하고 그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를 계속 던져야 됩니다. 그러면 단체는 우리는 그거를 시민사회 위기를 계속 문제를 얘기하고 대안을 얘기하면서 함께 해답을 찾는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동시에 시민, 시민사회 단체, 시민사회 이걸 다 연결시켜서 해야지 시민사회 위기야. 다 시민이 숨어 있습니다. 시민사회, 우리 단체, 우리는 좋아. 기업의 문제고 국가가 문제야. 아닙니다. 시민사회 단체도 문제가 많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고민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얘기가 있지만 토론에서 선생님들이 더 말씀해 주실 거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특별히 고민해야 되는 거는 제가 지역에 가서도 했는데 시민사회 단체에 대해서 너무너무 고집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조직을 옛날처럼 한번 계속 유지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변했어요. 변했고 그 변한 거에 대해서 변하니까 문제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그 스스로 깨달아서 우리가 그냥 연결로 제가 이제 이 연결과 네트워크 사이라는 표현을 이제 그 부분을 한번 강조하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여전히 연결로서 우리의 연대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게 어렵습니다. 우리는 쉽게 연결됩니다. 특별히 이후로 쉽게 연결이 되는데, 그런데 열정과 헌신과 어떤 연대와 어떤 꾸준한 어떤 자기 헌신 이런 부분을 하기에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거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결국 그 상태는 네트워크이고 신뢰가 베이스예요. 신뢰가 그냥 됩니까? 지금 20년 활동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선생님들이 다 그런 신뢰관계 속에서 참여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 가치 경쟁, 가치 갈등 속에 있습니다. 매 순간 선택을 합니다. 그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시민을, 사회를, 공공선을 선택하게 하게 만드는 것은 절대 몇몇의 몇 번의 참여와 교육을 통해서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결에 머물고 내 것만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사람들을 변화시켜야 돼요. 그게 조직이 할 몫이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각 개인 단체가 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저는 그 부분을 과거와 같은 방식으로 사람들을 쉽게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하면 안 된다. 이 부분을 정말 단체들 스스로 공감해서 대안을 모색해야 된다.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뭐 거버넌스 협치에 대한 부분은 너무 선생님들 잘 아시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7쪽에 제가 한번을 말씀을 드리면은 시민사회 운동, 아까 운동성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한국 시민사회의 역동성 변화 특수성 속에서 우리가 많이 변해왔습니다. 변하고 있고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 시민사회 운동 단체들은 나를 스스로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대한 정체성을 분명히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부분으로 저는 와일드카드라는 부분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와일드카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냥 3M, manual, money, manpower, 돈하고 매뉴얼, 내용하고 컨텐츠하고 사람.
국가와 기업을 이길 수 없습니다. 경쟁에서 이기려고 한다는 것은 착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옛날에는 NGO 시민사회단체가 정부를, 기업을 이끌고 갔어요. 리우환경에 예를 들면. 그럴 때는 사실은 리더죠. 그리고 매우 중요한 선제적 역할입니다. 지금도 NGO가 똑같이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착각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제 주장입니다. 제가 NGO 시민사회단체가 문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의 현실을 봐야 된다는 거고 NGO로서의 정체성. 그렇지만 제가 왜 와일드카드라고 말씀드리냐면 시민사회 단체 NGO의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와일드카드란 정규적으로 아까 3M에서 부족하지만 결정적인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전문성과 도덕성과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렇죠? 예를 들어서 돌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부나 기업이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 공동체, 지역에서 NGO가 정확한 어떤 가장 효과적인 어떤 모델을 보여준다. 이게 바로 와일드카드로서의 영향입니다. 자, 와일드카드라는 거는 정규 시즌에서는 제대로 어떤 기회가 없지만 세컨 찬스에서 결국은 한 방으로 우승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입니다. 변화된 환경 속에서 여전히 지금 한국 시민사회, 국가, 사회가 정당 정치가 제대로 못했을 때 당연히 도전하고 변화를 요구할 수 있죠. 그렇지만 제도화되고 변화 계속 안정화된 그런 관계 속에서는 특히 협치를 얘기할 때는 이런 와일드카드라는 정체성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하단부에 나온 것처럼 시민사회 영역이 매우 확장됐다. 광의 시민사회로 확장됐다. 그렇기 때문에 네 편 내 편 너 문제 이게 아닙니다. 로컬에 가면은 저희 부모님 3년 전에 소천하셨는데 다 봉사단체도 참여하시고 새마을 회의도 되고 부인회도 되고 봉사단체도 되고 또 어떻게 보면은 또 NGO에도 참여하고 다 그렇습니다. 로컬에 가면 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함께 함께 공동의 목적을 찾고 활동도 같이 해야 된다. 이 광의 시민사회로 확대된 거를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뛰어넘어서요. 제가 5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뭐 다른 건 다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algocracy라는 거를 제가 요새 연구하고 있습니다. 뭐 알고리즘의 지배, 우리가 보이지 않게 통제받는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저희가 사용하는 쿠키, 또 모든 거를 통해서 사실은 보이지 않게 다 통제됩니다. 그렇죠? 뭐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거부하지 마십시오. 다 통제받습니다. 여러분들의 정보란 모든 것들이 왜냐? 이걸 안 쓰면은 통제 안 받습니다. 그렇지만 다 제공하고 정보를 열심히 자발적으로 찾고 내 의견을 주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감시하고 보고 그거를 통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빅데이터고 또 머신러닝이고 다 그렇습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문제의식을 가져야 되느냐 그런 부분입니다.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당근을 얘기했지만 그리고 우리가 배민이라든지 어떤 플랫폼에 대해서 우리가 그거를 대항을 해서 할 수 있지만 왜 그 사람들이 안 됩니까? 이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그럴 시간이 없는 겁니다. 시민사회가 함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 디지털 플랫폼 시대에 대한 절체절명의 위기라는 문제의식 가지고 대안을 함께 모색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똑똑한 척하고 헛똑똑이죠. 다 대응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아까 제가 젊은 청년 MZ generation 다 질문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네, 선생님, 제가요, 그 맛집하고 또 어디 여행 가고 하는 거 아니면 어디 영화 보고 이런 거는 제가 좀 커뮤니티에 물어봅니다. 그래서 제가 참고를 합니다. 그러면 그럼 어떠고? 그 다음에는 뭐예요? 물어요. 자, 그러면서 점점점점 하다가 어디까지 가냐면 내가 우리 부모님 모셔야 되는데 어떻게 되지? 그 돌보면 어떻게 할까? 이런 것까지 갑니다. 그래서 실버타운에 가 이런 것까지 질문합니다. 그리고 자기 진로까지 모색하고요. 유튜브의 모든 내용을 봅니다. 교육의 모든 것. 자신이 부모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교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의 진로 모든 것 어떤 걸로 선택하는 것까지 심지어 부모 돌봄까지 집단지성을 가장한 커뮤니티에 매우 위험하게 질문합니다. 그리고 그게 다수의 의견이니까 똑똑하고 맞다고 착각하는 거죠. 얼마나 위험한 건지 모릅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디지털 플랫폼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정보, 서치부터 이용부터 삶의 모든 것이 지금 다 거기에 수렴되고 있어요. 그 부분을 시민사회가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거를 이겨내는 거는 결국은 공동체고 의사결정이고 민주주의고 신뢰고 그것을 거부하는 대항입니다. 그런 운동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 수가 없어요. 왜? 개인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계속 매여 있어요. 그리고 스스로 그거에 난 똑똑하니까, 나는 자유의지가 있고 난 지식이 있으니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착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정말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책에 얘기했지만 5가지 키워드로 우리 시민사회 단체에 대해서, 시민사회에 대해서 키워드로 문제 제기한 정부, 기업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Change, challenge, conflict. 이것이 없으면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Collaboration, competition. 자, 협력하지만 협력하는 겁니다. 더 이상 변화하지 않습니다. 운동성은 반드시 회복해야 됩니다. 그 운동성을 어떻게 회복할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한 과제고요. 디지털 플랫폼에 대한 순응이 아니라 어떻게 응전할 것에 대한 도전이고요. 그 다음에 MZ세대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편향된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MZ세대 다 질문하면은 자기들의 가장 고민은 환경, 기후재난, 빈곤, 그 다음에 뭐죠? 이주민, 그러니까 함께하는 것, inclusiveness, 그러니까 포용, 이런 부분에서 다 고민합니다. 그들은 자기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옛날에는 우리만 봤어요. 로컬하게. 그렇지만 이제 글로벌 전체에 대한 모든 정보에 노출됐어요. 너무 불안하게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의 가장 관심사는 나의 미래입니다. 나의 진로입니다. 나의 경로입니다. 시민사회가 그거에 대해서 경로에 대해서 대안을 마련하지 못하고 MZ 보고 너희들 왜 공공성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 없냐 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냥 꼰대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구린 거예요. 정말 정말 모르는 겁니다. 듣지 않는 겁니다. 듣지 않는 훈련을 하면서 내가 한 수 가르쳐 줄게 절대 안 됩니다. 민주주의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아까 연결된 건 자원동원입니다. 시민사회가 국가에 의존하면 안 됩니다. 운동성 회복할 수 없습니다. 당연히 경쟁적으로 때로는 협치해야 되지만 이 부분만 정부와 타협할 수 없는 우리는 도전과 갈등의 관계를 가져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거기에서 자유롭게 하려면 돈에 대한 어떤 맨파워에 대한 컨텐츠에 대해서 독립성을 가져야 되죠. 그러려면 우리가 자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확장해야 돼요. 확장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동창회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저 이익 집단이야. 의사단체, 저기 다 이익 집단이야. 아닙니다. 그들도 사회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 걱정하고 있어요. 공공성을 가지고 있어요. 소통해서 참여를 유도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광의 시민사회로 확장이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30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려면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의 변화를 가지지 않으면은 절대 시민이 변하지 않으면 시민사회 단체 변하지 않습니다. 그들 보고 강제하면서 야, 너 시민 되라. 너 서울시 사니까 서울 시민이야. 아니죠. 그죠? 목포시 사니까 목포시 시민 아닙니다. 다 개인으로, 주민으로, 이기적인 개인으로 살고 있어요. 1분 안에 마치겠습니다. 제가 20분 됐는데. 그래서 그 시민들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들에 대한 교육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이 교육은 어떤 교육이 돼야 되냐? 미래에 대한 고민, 풀뿌리에 뿌리를 박지만 이런 전지구전 어떤 현상에 대한 어떤 대안에 대한 그 인식과 함께 하려는 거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하나 예를 들면은 제가 가벼운 공동체 했어요. 가벼운 공동체 지금 로컬 소멸입니다. 그럼 가벼운 공동체이지 외부 사람도 와야 돼요. 근데 외부에서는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되게 텃세 부리면서 오픈하지 않으면서 지역에 대한 어떤 대안을 모색한다, 혁신을 모색한다. 매우 이중적이고 절체절명된 문제의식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다 해결하겠다? 답 없는 얘기입니다. 매우 위험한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이주민들. 지금 국제결혼해가지고 이 자녀들이 지금 다 30세 이제 되고 있어요. 이 친구들 엄마 때문에 지역을 못 떠나요. 그래서 지역에서 그 친구들에 대해서 여전히 차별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에 대한 지원과 함께 하려는 건 없어요. 다 서울에서 청년들 오면은 그 청년들한테 프로젝트 해가지고 3천만 원, 5천만 원 줘가지고 한번 해봐. 근데 그 친구들은 지역에 대한 애착이 없어요. 뭔가 하는 거는 실험은 있어요. 왜? 여러 가지 한계를 부딪히는 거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들고 날고 그다음에 함께 하려고 하는 그런 가벼운 공동체, 우리가 가벼움이 있는가? 유연한가? 이런 거를 돌봄이든 이주민의 통합이든 여러 사업들, 교육이든 진로 이런 부분에서 실험을 해야 되는 그런 구체적인 장소에서 가벼운 공동체 실현이 된다. 이게 시민사회가 나서는 거고 그게 풀뿌리 시민사회 운동의 활성화고 민주주의 구현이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가벼운 공동체 전략을 구체적으로 로컬에서 구현해보자. 그렇지 않고 무슨 사업이다, 돈으로 해서 뭐 한다? 이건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내가 난민에 대해서, 이주민에 대해서 그들이 rooted cosmopolitan, 전 세계적으로 다 연결된 그들이 왜 여기 와서 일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들이 선량한 시민이면 그쪽의 시민이면 여기서 선량한 시민이라는 그런 문제의식을 갖지 않고 cosmopolitan적인 생각이 없으면 절대 내 일자리, 내 지역, 우리 것을 뺏는 그런 그러니까 이방인으로만 본다는 거죠. 그런 cosmopolitan적인 어떤 시민의식이 없으면은 절대 지역의 문제, 소멸 문제, 어떤 시민사회에 대한 문제 해결할 수 없다. 그런 의미에서 가벼운 공동체라는 것을 지금 연구하고 있고 돌봄민주주의라는 그 주제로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